딸기, 독인가 약인가? 딸기를 먹고 호흡이 막히고 입술이 붓고 응급실로 실려간 사람이 있습니다. 또 매일 딸기를 갈아 마시던 사람이 어느 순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당뇨 관리가 무너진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딸기는 암 위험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한다는 연구가 반복해서 보고됩니다. 같은 딸기인데 왜 누군가에겐 독, 누군가에겐 약이 될까요? 오늘 영상 하나로 딸기를 끊어야 할 사람, 반드시 먹어야 할 사람, 그리고 절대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 방법까지 전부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삼십 대 직장인 어씨. 평소 과일을 좋아했고 딸기는 건강식이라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딸기를 한 팩 먹고 입안이 따끔거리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입술이 붓고 목이 조여오는 느낌. 이 증상은 단순한 체질 문제가 아니라 딸기 알레르기 반응이었습니다. 딸기는 특정 단백질 성분 때문에 면역 시스템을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딸기는 비타민 과일이 아니라 즉각적인 독입니다. 삼. 실제 사례 스토리 당뇨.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십 대 B씨. 딸기는 혈당이 낮다는 말을 믿고 매일 아침 딸기 스무디를 마셨습니다. 하지만 갈아서 마시는 딸기는 흡수가 빠르고 양 조절이 어렵습니다. 결과는 혈당 급상승. 딸기는 원래 문제가 없었지만 먹는 방식이 독이 된 겁니다. 사. 딸기가 독이 되는 경우 알레르기. 딸기는 대표적인 알레르기 유발 과일입니다. 특히 입술 가려움, 혀 따가움, 목 이물감, 두드러기 이 중 하나라도 경험했다면 딸기는 몸에 맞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조금만 먹으면 괜찮다가 없습니다. 소량도 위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오. 딸기가 독이 되는 경우 농약과 잔류물. 딸기는 껍질째 먹는 과일 중 잔류 농약 이슈가 자주 언급됩니다. 표면이 울퉁불퉁해 농약이 달라붙기 쉽고 대충 헹구면 그대로 남을 수 있습니다. 세척하지 않은 딸기는 비타민보다 화학 잔류물을 먼저 섭취하게 됩니다. 이때 딸기는 간과 장에 부담을 주는 독성 요인이 됩니다. 육. 딸기가 독이 되는 경우 혈당 문제. 딸기는 혈당 지수가 낮은 편이지만 양과 형태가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거나 주스로 갈아 마시면 흡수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에겐 이 방식이 독이 됩니다. 칠. 딸기가 독이 되는 경우 곰팡이. 딸기는 수분이 많아 곰팡이가 매우 빠르게 번식합니다. 문제는 곰팡이가 보이는 부분만 제거해도 안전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곰팡이 독소는 이미 과육 전체로 퍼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곰팡이 핀 딸기는 무조건 폐기입니다. 팔. 상극 조합같이 먹으면 안 되는 경우. 딸기 설탕. 이 조합은 딸기의 장점을 완전히 없애버립니다. 또 딸기 우유는 소화력이 약한 사람에겐 복부 팽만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모든 몸에 같은 조합은 없습니다. 구. 여기서 반전 질문 하나. 그렇다면 이렇게 위험 요소가 많은 딸기가 왜 건강 연구에서 계속 등장할까요? 지금부터 딸기가 약이 되는 이유입니다. 십. 딸기가 약이 되는 이유. 항산화 기전. 딸기에는 안토시아닌, 엘라그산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녹슨 쇠를 닦아내듯 몸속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질병 위험도 함께 낮아집니다. 십일. 딸기가 약이 되는 이유. 혈관 건강. 딸기의 항산화 성분은 혈관 내벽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관은 막히기 전에 서서히 상합니다. 딸기는 이 과정을 늦추는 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십이. 딸기가 약이 되는 이유. 장 건강. 딸기의 식이섬유는 장내 환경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 반응도 안정됩니다. 이때의 딸기는 몸을 자극하는 독이 아니라 조율하는 약입니다. 십삼. 궁합이 좋은 조합. 딸기 견과류. 지방 성분은 항산화 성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딸기 플레인 요거트. 설탕 없는 요거트는 혈당 안정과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십사. 보관법 잘못된 방법 대 올바른 방법. 잘못된 방법. 씻어서 냉장고에 넣기. 이건 곰팡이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올바른 방법. 씻지 않은 상태로 물기 없이 보관. 먹기 직전에 세척. 이 차이가 딸기를 약으로 만들고 독으로 만듭니다. 십오. 세척법 가장 안전한 방법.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문지르지 말고 살살 흔들어 씻습니다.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써도 마지막은 깨끗한 물 헹굼이 필수입니다. 딸기는 음식 그 자체로 독도 약도 아닙니다. 사람 방식 상태가 결과를 만듭니다. 십칠. 엔딩 반전. 왜 우리는 음식에 속는가? 우리는 몸에 좋다는 말에 너무 쉽게 안심합니다. 하지만 몸은 항상 다릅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도 다릅니다. 음식에 속는 게 아니라 기준 없이 먹는 자신에게 속는 겁니다. 독약 선생이 그랬죠. 좋은 음식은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맞게 먹는 거라고 말입니다.